안녕하세요. 방맹이TV의 대추방맹이입니다. 오늘 코란도C 에어컨필터 교체 작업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어컨 필터가 글로브박스 뒤쪽에 있기 때문에 글로브박스 커버를 먼저 좀 떼보도록 하겠습니다. 커버를 전체를 뗄 건 아니고 좀 더 열릴 수 있게끔 잡고 있는 부위를 좀 제거하도록 하겠습니다. 옆부분에 아래로 툭 떨어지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서 잡아주는 홀더가 있고요. 이거는 옆으로 빼주시면 빠집니다. 부분에 잡아주는 홀더가 있는데 홀더를 빼면 커버가 뒤쪽으로 더 내려오게끔 되어 있습니다. 커버를 빼줍니다. 이쪽 부분은 안쪽으로 살짝 밀어서 글로브박스를 내려줍니다. 키를 잡고 빼주면 필터가 보입니다. 많이 더럽죠? 신품 필터와 비교해보면 확실히 차이가 나는 것이 보이죠? 필터를 갈아 끼우도록 하겠습니다. 필터를 빼냈고요. 옆쪽을 위쪽으로 해서 다시 끼워줍니다. 잘 끼워졌고요. 다시 뺀 방향 그대로 밀어서 넣어주시고 키가 잠기도록 밀어주시면 됩니다. 교체 완료됐고요. 다시 커버를 닫도록 하겠습니다. 밀어서 이쪽으로 넣어주시고 이것도 장착해 주시고요. 이것도 밀어서 끼워주시면 됩니다. 이상으로 에어컨필터 교체 완료하였습니다. 감사합니다.